징벌의 빛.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딱 튀어라!
마음대로 움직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월계 돌진.
고화신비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흩어져라!
도망칠 수 없다.
야, 헛, 가라, 월.
제우유호!
지금이 정멸의 시간.
가품아 사라져라. 힉, 핫, 힉, 헛, 야!
포영 간파.
망연! 피어나는 꽃복.
제우유호!
야! 괜찮아, 괜찮아.
징벌의 빛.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월계 돌진. 헛! 가라, 월계. 헛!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무념 단절. 포영 간파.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 가품아 사라져라. 헛! 호이! 하!
딱 튀어라! 흩어져라!
제우유호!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날카롭다! 흩어져라! 하!
고화신비
준비, 뛰어, 가라, 월계. 힉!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제우유호!
딱 튀어라!
월계 돌진. 괜찮아, 괜찮아. 호이! 헛! 핫! 야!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포영 간파.
망연! 열어! 피어나는 꽃복.
고화신비
가품아 사라져라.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 야! 핫! 핫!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흩어져라!
이 검을 알아보겠는? 제2호?
준비, 뛰어. 헛, 야. 헤이, 아, 야. 어, 핫.
고용 간파.